잠언 1장 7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하시며 8절에는 아비의 훈계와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9절에는 이는 너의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목에 금사슬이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창세기 2장 17절을 상기시켜 줍니다. 창세기 2장 17절 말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보상은 곧 생명나무 실과로 우리는 알아봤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결국 그때 이기는 싸움이 있었어야 합니다. 아담은 그 싸움에서 지고 말았던 것이죠. 길 가운데로 흐르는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송하기 위해 있더라. 제가 요즘 선인장 잎을 삶아 먹으면서 느끼는 것이 잎사귀가 이처럼 소중한지를 이제 눈을 뜹니다. 생명나무의 그 실과가 얼마나 복된 하나님의 보상이었는지, 마음이었고 섭리였고 믿는 자로서 그것이 영광이었던 것을 하다못해 잎사귀만으로도 만국을 살리는 이 생명나무가 우리를 위해서 예비되었었던 것을 우리는 이제야 압니다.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그때 그 생명나무는 다름이 아닌 바로 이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아버지의 집에 입성할 수 있었던 그 권리였던 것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잠언 1장 10절에서 19절은 우리에게 창세기 3장의 인간 타락의 현장을 마치 우리 눈앞에서 현장 검증하듯이 자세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와의 먹음직하고 보암직도 하고 하나님처럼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움이 자극되었던 그 현장처럼 그때의 그 심리, 그 죄악의 순서까지 그대로를 말해주는 듯합니다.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런데 하와는 따라버렸습니다. 그들이 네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 같이 통으로 삼키자. 이것이 그때 뱀을 통해서 하와를 꾀었던 사단의 속셈이었던 것이죠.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선악과를 따먹어라. 먹는 그 순간 너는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시기에 너희더러 금하였던 것이라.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데 빠름이니라. 하와가 그 나무를 보니 아름답고 보기에도 좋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지라. 얼마나 빨리 달려가면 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셨던, 그래서 아담이 그에게 전해주셨던 그 말씀을 생각조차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미 그에게는 보기에 좋고 먹기에 좋은 아름다운 모든 것이 예비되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보이지가 않는 것이죠. 악으로 달려가는 그 발걸음이 이렇게 빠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면 헛일이겠거니와 이미 보았는데도 그는 잡혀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들이 가만히 엎드리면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리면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이러하니 자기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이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것이죠. 잠언 1장 20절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안타까운 마음을 심어 그 잠언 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은 단순한 인생 처세술이 아니고 인생을 어찌 살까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잠언 말씀이 기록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은 인간이 왜 하나님을 떠났었는지, 누가 인간을 꾀어 그 타락을 부추겼는지, 왜 지혜를 붙잡아야만 사는지, 그 지혜는 누구신지, 어떻게 그 지혜를 따를 수 있는지를 이 잠언 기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리리라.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오로지 하나, 너희가 하나님을 떠났으니 이제 돌아오라. 돌아오는 자에게, 이기는 자에게 생명나무를 과실을 줄 것이요 또한 내가 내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리니 너희가 나의 제자가 되리라. 이것이 잠언 전체의 말씀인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붙잡아야만 꾀이는 자에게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이 잠언 말씀의 목적이죠. 그런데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귀 기울일수록 꾀이는 자의 소리는 너무도 분명하게 구별이 되어 아무리 그 모습을 감추려 해도 뚜렷하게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데, 한번 꾀이는 자의 소리에 귀 기울이게 되면 이미 얻었던 하나님의 좋은 것들은 보이지 않고 꼬이는 자가 내미는 먹고 죽을 썩을 것들이 오히려 향기로워져서 먹으면 죽을 줄 알면서도 그 길로 빨리 달려가는 죄악의 발길, 그것을 우리가 멈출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진정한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지 않고는 불가능한 것이 바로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우리도 다시 재삼 확인하며 또한 우리의 자녀들에게 반드시 이것을 전해 줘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Gospel Topic 8번째는 바로 죄의 근원과 어원에 대하여 우리가 함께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직 성경에서만 밝히고 있는 자신의 정체를 방해하기 위해 수많은 이단들을 동원하여 사단은 성경을 왜곡시켜 왔습니다. 그럴수록 더더욱 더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증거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 복음 전파자들의 사명인 것입니다. 사단의 존재와 타락의 근거를 이사야서와 에스겔서에서 보는 견해를 가진 신학자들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14장 12절에서 15절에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에스겔서 28장 15절 16절은 네가 지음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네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너의 무역이 많음으로 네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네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키는 그룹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그러나 이 구절들은 모두 하늘에서 떨어지거나 하나님 산에서 쫓겨난 사단의 존재를 연상시키는 구절로 해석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 우리 신학적인 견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단에 대한 분명한 성경 말씀으로 기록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요한복음 12장, 요한계시록 12장 7절에서 9절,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가감없이 드러내어 밝히고 있는 사단의 정체인 것입니다. 창세기 3장에서 인간을 타락시켰던, 인간을 꾀어 하나님으로부터 대적하게 만들었던 그 존재가 바로 계시록에서 이렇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7절에서 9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사단은 마치 이 싸움이 하나님과 자신의 대결 구도인 양, 마치 선과 악의 싸움인 양 거짓으로 확대 해석시키려고 하지만 이 전쟁은 결코 하나님과 사단의 전쟁일 수 없는 미가엘과 사단과 그를 따르는 무리와의 싸움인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어디 감히 사단 존재에 하나님을 대적하여 나설 수 있겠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아담과 하와가 순종함으로 사단의 유혹을 물리쳤었다면 존재하지도 않았을 이 싸움이 이렇게 영적 전쟁으로 커져버린 것은 바로 인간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사단의 말을 따랐기 때문인 것입니다. 죄의 근원은 창세기 2장 17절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죄는 단순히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을 한 그 자체입니다. 단순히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아니라 그 말씀을 하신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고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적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죄의 어원 세 가지에서 우리는 죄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우리 스스로도 이에 경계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어원의 의미를 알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첫째는 하타, 히브리어로 하타로 과녁을 벗어났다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서 벗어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의 현장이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아원으로 비뚤어지고 비뚤다라는 뜻으로 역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비틀어버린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페샤는 하나님의 말씀을 종국적으로는 대적하는 위치에 서고만 바로 사단이 인간을 꾀어 만든 불순종의 결과인 것. 그러나 이것을 또한 우리가 자칫 잘못 해석하면 사단의 모든 죄로 우리는 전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죠. 누구의 말을 들었느냐? 하나님은 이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셨지만 강요하지 않으셨어요. 사단 또한 그가 뱀을 통해서 하와를 유혹했지만 강요하지 않았어요. 그 모든 것은 인간 스스로의 자유의지로 인한 선택이었기에 그가 사단의 말을 따르는 그 순간 인간은 사단의 종이 되고 만 것입니다. 결국은 잠언 1장에서 경고하신 대로 사단이 인간을 꾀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도록 사용했던 방법 그대로가 죄의 근원의 내용이고 이 내용 그대로 오늘날도 사단은 우리뿐만 아닌 우리 자녀들 또 다음 세대들을 이렇게 꾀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왜 범죄한 다윗이 그토록 자신 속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회복시켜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했는지를 우리는 돌아보며 우리 자신을 겸비하기를 바랍니다. 시편 51편 10절에서 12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미 거짓으로 물들은 죄악으로 이미 상처난 다윗의 심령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새롭게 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뚤어지며 하나님의 과녁에서 벗어났는지를 깨달아 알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생각으로 그저 하나님 앞에 나와 나의 죄를 자복하는 것이 회개가 아닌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났는지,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비틀었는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하였는지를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의 심령인 것입니다. 오직 정직한 영으로 주의 말씀을 대할 때만이 나 자신의 모습이 밝히 드러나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어찌됐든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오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슴에 새겨지도록 부모된 우리로서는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읽고 읊조리며 그 말씀으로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그 현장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줄 때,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다윗의 몸부림처럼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성령의 조명 아래 우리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래야만 우리가 오늘도 묵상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에 의해서가 아닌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언어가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영어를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말씀을 그들에게 증거하고 있는가? 과연 우리가 말씀으로 살아내는 인생을 우리 자녀들 앞에 보여주고 있는가? 그들에게 잘못한 점이 있다면 우리는 사정없이 그들에게 잘못을 고해야 하며 우리의 용서를 구해야 하며 부모된 자로서 그들 앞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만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유일한 동기가 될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 다윗의 고백처럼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우리가 어디에서 건지받았는지를, 어디에서 구원받았는지를, 어디에서 보호받고 있는지를 우리가 체험하고 그 보호를 받지 못하고 방황하고 헤매는 수많은 심령들에게 다가가서 내가 받고 있는 그 사랑을 전할 때 비로소 거기에는 내 자녀, 네 자녀 구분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친한 사람 안 친한 사람 구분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외친 그 외침이 오늘 우리의 전도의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의 찬양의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자녀들 앞에선 우리 부모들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